굉장히 어려운 시절에 청와대 중책을 맡으셔서 굉장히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동안에 실장님께서 경제 실물 경험도 있으시고 또 그동안 국회에서 오랜 경제 관련 상임위 활동을 잘 하셔서 그런 경험들이 국정에 많이 녹아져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국회에서는 지금 바른미래당을 비롯한 이 또 민평당 또 정의당 이렇게 야3당이 선거제 개혁을 위해서 굉장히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대통령께서도 이 점에 대해서 지지 의사를 밝혀주셨는데 지난번 또 여야 간에 12월 15일 날 합의를 할 때는 또 선거제가 되면 원포인트 개헌을 한다는 점에 대해서 또 여야가 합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 점들에 대해서도 이 실장님께서 면밀하게 이 정치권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주시하시고 또 대통령께도 잘 말씀드려서 이 선거제도 개혁이 정말 정치개혁의 출발이고 사회개혁의 출발이라는 점을 좀 잘 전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바쁘신데 우리 김관영 원내대표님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국회와 정당과 소통하는 것, 소통을 강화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누누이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야당들의 주장과 입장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든 현안들이 원만하게 타협이 되어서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저도 앞으로 많은 분들과 긴밀한 소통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언제든지 부르시면 달려오겠습니다.